가가 백앤아가 아름이요.
백현! 아름아, 저번에 우리가 선생님한테서 도망치게 했잖아.
말도 마. 그때 완전 힘들었어.
그때가 힘들었지? 하지만 그거보다 더 어려운 게 있었어!
더 어려운 거?
바로 이 하드 모드야.
아! 오늘 하드 모드 깨는 거야?
그래! 자, 오늘 할 게임은 선생님에서 도망치기 하드 모드입니다.
아, 우리 깰 수 있을까, 오빠?
모르겠어.
나 근데 이 선생님한테 와보고 싶었어. 선생님, 여기 오니까 막 그냥 점프가 마음대로 되는데?
와, 진짜네!
오빠 진짜 인성에 좀 나빠.
왜?
<laughs>
재밌는데? 자, 이거? 여기는 닫혀있는데?
이거 폭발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몰라, 일단 내가 뭐 올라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바쁘다, 바빠.
아우, 바쁘다, 바쁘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왜?
아, 여기에 또 하나의 그 화살표가 있어. 드라이버 같은 거를 가지고 가서 여는 건가 봐. 자, 자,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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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아, 뭐야. 오빠 아름이랑 같이 가.
안녕, 아름아. 난 먼저 도망갈게.
<laughs> 오빠 같이 가, 안 돼!
너 그냥 잡히던 말던 마음대로 해.
선생님, 여기 오빠 도망가요!
뭔 소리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야, 여기는 뭐 더 쉬워졌는데?
더 쉬워졌다고? 나 여기서 점프한 기억이 없었는데.
됐어. 뭐야, 뭐지?
뭐야?
오빠가 죽었다?
나 죽었어.
응, 아름이는 안 죽었어, 빠이빠이!
저 어떻게 가지?
아, 내가 봤을 때 저 수증기를 꺼야 해.
어떻게 끄는데? 저기 하나 밸브 있긴 있어.
자, 아름이 따라오세요.
아, 그쪽이군요.
아, 이쪽입니다.
네. 오, 오, 오.
이 밸브를 잠가두면 끝!
네, 끼리? 오케이.
오빠 나랑 같이 가야지.
아, 나 혼자 가면 되지. 자, 여기서 또 죽진 않겠지? 이 공 가지고 뭐 하는 거지?
어? 와, 저게 맞춰야 되는 거야, 설마?
저게? 여기서 저기까지 날아간다고? 저기까지 날아갈 것 같아. 아, 아닌데?
자, 좋았어. 한다. 와, 맞췄어. 대박!
맞췄다고 저걸?
와, 나 거의 뭐 그냥 농구 선수야.
너 진짜 농구 선수야?
<laughs>
와, 나도 맞췄어.
나 완전 조던이야, 조던 오빠.
와, 완전 조던이다 진짜. 너 왜 다시 내려가니?
뭐야, 여기로 오는 거 아니었어?
바본가?
아, 뭐야! 아, 안 돼.
간다! 자, 요 바람을 타고 올라가!
아, 여기는 뭐 쉽다, 쉬워.
쉽지. 여기 뭐 우리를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올라갔습니다. 잠깐만요. 뭐야 이거. 이 벌레 같은 것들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장어인데, 이거 뱀장어, 뱀장어.
뱀, 전기 뱀장어다.
아, 장어 맛있지.
다 먹는 걸로 그냥 승화시켜버리네.
여기 레이저,
아하! 하하! 아하! 아하! 줄넘기! 아하!
아, 아깝다. 죽을 수 있었는데.
아, 아깝구나, 아름아.
여기는 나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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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를 여기다 놔.
아, 알겠습니다.
응.
어, 뭐야?
망치, 망치.
이번에 망치가 또 필요한가 봐. 저 위에다.
난 이번에는 이 상자 올라가지고 해야지.
응, 난 그런 거 없어. 사다리 여기다 놓고 올라갑니다.
맞아.
뭐야 이거? 왜 안 부셔지지? 하, 자, 자. 오케이, 나 올라왔다.
오빠 갔어? 안 돼.
어.
자, 기다려봐. 어? 자, 오!
좋았어요. 갑시다.
역시.
오, 확실히 조금 하드라 가지고 좀 더 쫄깃한 맛이 있구만.
응. 맞아. 뭔가 더 있어. 뭔가 더 있어.
뭔가 더 있는 곳에. 오, 다시 이쪽으로 왔다. 이 고작 이 문 한쪽을 얻으려고.
<laughs> 원래 이렇게 탈출해야지 재밌는 거예요.
어! 아, 쫓아온다, 아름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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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뭐야, 이 줄 뭐야?
이 줄 뭐야?
이 줄 처음 보는데?
아름아! 나 잘못 온 것 같아.
오빠, 세 개를 다 공으로 쳐야 돼!
어?
아니야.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laughs>
이 공 다시 못 주워. 대박. 아, 살려주세요.
자, 공을 끝까지 보면 돼. 공을 끝까지 보고 슛! 오, 좋았어, 좋았어.
샷! 잘하다 오빠 잡힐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오빠 죽는 거 아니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난 죽지 않아.
슛! 오케이, 좋아.
션!
잡혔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다 됐다. 이제 열쇠
아!
얻고 나 한 번도 안 죽을 자신 있죠? 나는 퇴근할게.
오빠 안 돼. 나도 같이 퇴근해.
Oh yeah.
요즘까지 못 올라오죠? 어쩔 TV.
뭐야, 이번엔 체육관으로 그냥 바로 오네?
어?
원래는 변기 위로 들어오잖아.
잠깐만, 여기 어떻게 가는 거지?
이 버튼을?
아, 이런 방법이?
우리 이러다가 진짜 국가대표 되겠어.
오, 진짜.
이건 뭐지?
뭐야 이거? 빨리 올려줘요.
맞아요. 저희 바쁘단 말이에요. 이걸 하나 가지고 다시 간다?
아, 하나 더.
아!
아, 이렇게. 너 똑똑하다.
아, 그치? 아, 난 원래 이게 다 알고 있었어.
오, 똑똑한데?
아, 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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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슛!
오! 야, 한 방에 맞췄다.
아, 아,
이거 맞췄을 때 그 쾌락이 있어요.
슛! 됐다, 됐다.
자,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
네, 다시 리셋 한번 눌러주고.
응? 아, 오빠, 어떡해, 오빠.
와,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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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아!
와, 타이밍에 맞춰서 떨어져야 되네?
오, 아, 또 타이밍 하면 또 귀재 백현이지.
뭐야, 얼마!
내가 엄청난 팁 알려주지.
알겠어.
아무것도 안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돼.
아, 뻥치지 마. 내가 그러다 죽었어.
아, 진짠데?
어?
아, 안 속네. 자,
와, 뭐야, 저기다 넣으라고?
자, 차! 이렇게 하면 된다.
와.
어허!
와, 오빠 넣었어? 대박이다.
짱이지? 내가 원래 백던이라고, 백던.
아, 오빠 100돈이었어?
아.
아, 뭐 한대?
자, 한 번 더 갑니다. 슛 그린! 에?
아, 뭐 하냐고! 아, 나 먼저 갈 거야. 아, 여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여기 어려웠잖아. 먼저 갑니다, 선생님.
아, 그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laughs> 아니, 근데 학교에서 저런 거 타고 다녀도 돼?
아, 그러게.
저 위험한데?
아, 진짜. 자, 여기까지 아직까지 똑같아.
응.
어, 뭐야? 뭐 똑같은데?
어, 그러게. 아, 여기도 화장실이네?
자. 어, 똑같잖아, 여기.
아, 뭐야. 아, 쉽네.
아, 뭐야. 아, 자, 제작자는 진짜 만들기 싫었나봐.
아. <laughs>
아. 자, 이거 슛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다?
아까도 움직였는데?
그래?
좀 작아졌어.
화쳐. 오케이. 자, 불닭볶음면 먹으러 가자. 불닭볶음면.
오!
우와. 우와.
불닭볶음면 양이 해자가 됐어.
아! 우와, 진짜 어려웠어.
와, 대박. 이걸 아름이가 한 번에 성공하다니?
와, 이거 아름이가 한 번에 했다고? 아, 여기 이제 또 로블콜라를 마실 때거든.
짜자잔. 응.
로블콜라. 참, 아주.
이게 아주
우와!
와, 길이 너무 얇아졌어.
오, 엄청 잘 맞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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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아니요? 아름아, 설마 한 번에 죽는 거 아니지?
아, 당연하지. 나 한 번도 안 죽는다, 진짜.
어, 오케이. 나 다시.
아. <laughs> 와, 이거 진짜 어렵다.
화차.
이거 뭐, 오빠 못 깨겠는데?
오빠 못 깨겠다고? 어, 깰 수 있어.
어. 어, 과연?
이런 거 어디서, 너 어디서 죽었는데?
나 안 죽었는데?
아, 뭐해? 너도 깨면서 날 못 깬다는 거야?
<laughs> 오빠!
가자!
아니, 이걸 깨다니?
꼭.
아, 더러워.
또 같은 시합이군.
이번에는, 아, 선생님이 연습하고 왔나봐.
하, 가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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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원래 이
선생님이 먼저 출발했어!
선생님이 약간 좀 치사하잖아.
아, 그렇네.
오, 점프가 생겨.
아.
오, 뭐야? 이제 이 선생님도 부스터 타.
어, 그렇네?
오, 알바 뒤에 따라오고 있네?
아, 어.
어.
<laughs>
간다!
오빠 자유자재다, 진짜.
너 짱이지?
어, 대박인데? 안 돼, 선생님!
아, 아니 선생님!
와, 선생님 인코스로 가!
아니, 선생님 좀 기다려요.
맞아, 같이 가요, 진짜! 어, 어이없어.
하! 아, 이 선생님.
네, 비켜!
아하!
갑니다!
아니, 다시 하기 싫다고요, 선생님.
<laughs> 맞아요! 오빠 이기고 있어, 선생님?
아, 오, 오, 안 돼, 안 돼, 아름아!
뭐지? 뭐야, 오빠 떨어졌어, 설마?
안녕.
<laughs> 아름이 도착이야!
아, 뭐야, 아름이 이겼는데.
어, 이번에도 못 가는 거 아니지?
아, 무슨 소리야.
아, 참.
왕왕.
오빠 뒤 보면서 오기 오빠 특기잖아.
당연하지. 선생님 어딨지? 아, 한참 남았구만. 선생님 전 갑니다.
오. 와, 저기 오빠가 보인다, 오빠!
호호!
오빠!
호호! 야타!
오. 불닭볶음면이 굉장히 많이 생겼다.
오, 하자, 하자, 하자. 야자자. 오, 너 한 번도 안 죽네? 아, 바로 죽어버리게.
<laughs> 오빠 그런 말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아, 말하자, 하자.
아, 진짜 어이없어.
이번 다시 한번 가보자.
자, 좋았어. 뭐야.
여기가 좀 어렵다니까, 오빠?
여기 어려운데?
어.
어떻게 한 번에 갔지? 아니 뭐야, 아름이 한 번, 두 번 연속 한 번으로 갔네?
어. 아, 그치, 오빠 한번 와봐. 예.
아니,
내가 뛰라고 할 때 뛰면 돼. 뛰어!
아니 너랑 나랑 안 맞다고!
<laughs> 아!
아, 바로 죽어버리기.
아름이 데리고 가.
아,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아나라 샤샤!
<laughs> 오, 성공했어?
오케이, 왔다. 너 쇼핑하니?
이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다. 어, 쇼핑해. 빰빰빠바빰. 아, 뭐야, 이거 스피드였어? 아, 스피드 필요 없는데.
아, 뭐야. 저 아름이 발바닥에 불 나가지고 죽어버리네.
아! 아! <laughs>
아름이를 데리러 가야겠구만.
어, 오빠 데리러 와, 빨리.
기다려라.
어.
자, 아름 뱀!
아, 뱀!
이 사악한 용해 같은 거.
뱀! <laughs> 아니, 아, 뭐야, 오빠 때문에 처음으로 왔잖아, 진짜.
야! 아, 죽었.
오빠 쓸모가 없어.
아름 뱀!
아?
지금 어디야 거기가?
여기 빨간 색깔 앞에.
빨간색 앞이야?
어.
됐어? 그러면 여기서 던지면 돼.
어. 터져줘.
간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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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핫! 아, 뭐지? 에이!
내 오빠를 믿는 게 아니었어. 지금까지 오징어 구이만 몇 번이나 됐는지.
니 혼자 와, 야.
하야!
오케이! 선생님! 선생님, 내 빔 한번 맞아볼 거야. 야, 뱀!
와, 뭐야? 선생님한테도 이게 통해?
아, 근데 데미지가 없어. 아유, 나 죽네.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아니, 선생님이 더 어려워졌어.
어, 그니까 피가 엄청 많아졌어.
뭐야, 선생님 어디 갔지, 내 거? 응?
예! 뭐야, 오빠 선생님 사라졌어? 오빠 나 먼저 갈게. 빠이빠이.
안 돼!
빠이빠이야. 빠이야.
아니, 선생님이 없었어. 아, 저기, 제사에 버그를 써요. 나오세요, 선생님. 아름이를 제물로 바쳐서. 야, 선생님, 이거 드세요.
안 돼! 빨리 오빠 여기로 와.
아, 나 여기 문 닫혀서 못 가. 에이, 이럴 수가 어쩔 수 없구만.
오빠.
나에게 이게 있다. 선생님 따위 무시해 주겠어. 예!
오!
가자, 아름아. 타라, 아름아.
나는 걸어서 갈 거야.
너 걸어서 간다고?
응.
아름아, 그럼 잘 있어. 너 되게 오래 걸릴 텐데.
오래 안 걸려. 나는 뛰어서 갈 수 있어. 오빠 나 보여?
아름아!
오빠!
와, 아름아, 너 진짜 빠르다, 근데.
<laughs> 당연하지, 오빠.
너 완전 소닉 같아.
예!
자, 오늘도 이렇게 선생님한테 탈출하기 하드를 해봤습니다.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